이번 시간에는 사람은 정말 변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려고 합니다.
네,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죠.
그냥 뭐 습관 좀 바꾸는 그런 수준이 아니고요. 한 사람의 생각, 가치관, 인생의 방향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는 그런 변화 말이에요.
네, 정체성이 리부팅되는 경험.
맞습니다. 저희 손에는 지금 한 대형 교회의 설교가 있고요. 또 전혀 다른 삶을 살아온 두 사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의교회 오정현 목사의 설교, 그리고 기독교의 아주 냉소적이었던 의사, 또 북한에서 인간병기로 살았던 청년의 간증이에요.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자료들이 바로 새롭게 된다는 게 과연 뭘 의미하는지 아주 깊이 파고들고 있습니다.
이 추상적인 내적 변화라는 개념이 실제 삶의 한복판에서 어떻게 폭발하는지 그 과정을 한번 같이 추적해 보겠습니다.
네, 한 의사의 진료실, 그리고 탈북 과정의 그 절체절명의 순간 속에서 이 개념이 어떻게 구체적인 현실이 됐는지 들여다보는 아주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설교 내용부터 한번 들어가 보죠. 설교의 출발점이 세례인데요.
네네.
이걸 그냥 단순한 종교의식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선언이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변화의 핵심에 두 가지 신비가 있다고 설명해요.
맞아요. 첫 번째 신비가 바로 옛 자아의 죽음입니다.
여기서 죽음이라는 단어를 아주 강하게 쓰죠.
네, 세례를 옛사람에 대한 장례식이라고까지 표현합니다.
이건 그냥 나쁜 습관 몇 개 버리는 정도가 아니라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던 세계관 자체가 완전히 무너지는 걸 의미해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그 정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성경 구절을 인용하면서 이 옛 자아는 다시 살아날 수 없다고 선언해버리죠. 네, 그렇죠.
잠깐만요. 바로 그 지점에서 좀 헷갈리기 시작하는데요. 설교에서 옛 자아는 다시 살아날 수 없다 이렇게 선언을 했는데 바로 다음에 사도 바울의 말을 인용하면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말하거든요.
아, 네네.
이건 계속 싸워야 한다는 뜻이잖아요. 아니, 이미 죽었는데 어떻게 또 매일 죽을 수가 있는 거죠? 좀 모순적으로 들리는데요?
아, 바로 그 지점이 이 개념을 이해하는 핵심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죽음이 두 가지 다른 차원에서 일어나기 때문인데요.
두 가지 차원이요?
네, 하나는 법적인 신분의 변화에 가까워요. 재판장이 너는 더 이상 과거의 죄인이 아니다 라고 선언하는 것처럼 너는 더 이상 옛날의 네가 아니다. 라는 존재론적 선언이 먼저 일어나는 거죠.
아, 신분이 바뀌었다는 선언이다.
그렇죠. 그게 장례식의 의미고요. 하지만 다른 차원에서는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 수십 년간 몸에 밴 습관 속에 옛 자아의 영향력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겁니다.
하하.
그래서 선언은 끝났지만 그 잔재와의 싸움은 계속된다는 의미로 날마다 죽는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존재론적으로는 죽었지만 기능적으로는 그 그림자가 여전히 살아 움직인다는 설명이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존재론적으로 죽었지만 기능적으로 살아있다. 이게 말이 좀 어려운데요. 음, 비유를 들자면 제가 컴퓨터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삭제했는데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아이콘은 그대로 남아있는 느낌이랄까요?
어.
프로그램 본체는 지워져서 실행은 안 되지만 그 아이콘을 볼 때마다 옛날에 쓰던 습관이 떠오르는 거죠.
와, 완벽한 비유입니다. 바로 그거예요. 그 바로가기 아이콘 같은 죄의 습관, 그러니까 그림자를 그럼 어떻게 없애느냐?
네, 어떻게?
설교에서는 빛이라는 해법을 제시합니다. 어두컴컴할수록 내 그림자는 길고 선명하게 보이지만 사방에서 아주 밝은 빛이 나를 비추면 그림자가 거의 사라져 버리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라는 빛 가운데 있으면 옛 습관의 그림자가 힘을 잃는다는 논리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자아의 죽음이라는 게 단순히 고통스러운 과정만 아닐 것 같아요. 설교에서는 이 죽음의 결과로 참된 자유를 얻는다고 강조하는데 이 부분이 흥미롭습니다.
네, 이 자유의 개념이 굉장히 급진적이에요. 현대 심리학에서는 보통 건강하고 강한 자아를 구축하는 걸 강조하잖아요.
네, 그렇죠. 자존감.
근데 여기서는 그걸 완전히 허물어 버리라고 말하는 거니까요. 설교에서 말하는 자유는 다른 사람의 인정이나 평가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
내 가치의 기준을 더 이상 외부가 아닌 다른 곳에 두는 말 그대로 정체성의 근본적인 리부팅을 뜻하는 거죠.
수영 비유가 기억에 남네요. 수영 못하는 사람은 물에 빠지면 살려고 허우적대다가 오히려 더 깊이 가라앉지만 수영 잘하는 사람은 힘을 빼고 몸을 물에 맡겨서 유유히 떠다닌다는 거죠.
네.
자아가 죽으면 마치 물에 몸을 맡기듯 삶의 흐름 속에서 자유를 누리게 된다는 거고요.
맞아요. 누가 나를 알아주든 말든 내가 잘 나가든 못 나가든 상관없이 자유로워진다는 말입니다.
심지어 축구 선수가 이 유니폼을 입어야만 골이 들어간다 같은 징크스에서도 완전히 자유로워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자기 체면, 자기 영광, 자기 불안 같은 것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옭아매는데 그 중심에 있는 나라는 존재가 죽어버리니 더 이상 얽매일 게 없어지는 거죠.
여기서 두 번째 신비, 새로운 인생의 목표를 갖는 신비로 이야기가 넘어갑니다.
네, 나 자신을 위해 살던 삶에서 이제는 나를 위해 죽으신 그분, 즉 예수를 위해 사는 삶으로 인생의 목표 자체가 완전히 전환된다는 겁니다.
음,
설교에서는 이 목표의 전환이 인생의 근본적인 허무함을 이기는 유일한 길이라고 주장해요. 삼성 창업주 이병철 회장이 말년에 신은 정말 존재하는가를 포함한 스물네 가지 질문을 던졌던 일화를 예로 들면서 말이죠.
부와 명예만으로는 절대 채울 수 없는 영역이 있다. 이런 얘기군요.
그렇죠.
이 새로운 목표를 가진 삶의 모습이 아주 구체적인 예시로 등장해서 기억에 남습니다.
한 교인이 자기 집 현관문 비밀번호를 교회 비전과 관련된 숫자인 이공삼삼오공으로 바꿨다는 이야기요.
네, 그 부분이 아주 인상 깊었죠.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유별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생각해보니 정말 영리한 방법 같아요.
어, 그렇죠.
하루에도 몇 번씩 문을 열고 닫으면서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새로운 사명과 목표를 계속 되새기는 거잖아요. 행동 심리학에서 말하는 환경 설계랑 비슷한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의지력에만 기대는 게 아니라 매일 마주치는 환경 자체를 바꿔서 목표를 계속 상기시키는 거죠.
아주 사소한 행동이지만 삶의 방향을 계속해서 조준하게 만드는 강력한 장치인 셈이네요.
네, 그리고 이 새로운 목표는 궁극적으로 화목하게 하는 직분으로 이어진다고 설교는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화목의 스케일이 정말 어마어마해요.
우주적 용광로라는 표현까지 나오죠. 와, 스케일이 정말 엄청나네요. 보통 화목이라고 하면 사람들 사이의 관계 회복 정도를 떠올리는데 이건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자연, 깨어진 창조 세계 전체를 아우르는 개념이군요.
그렇죠.
거의 뭐 환경 문제나 사회구조 개혁까지 포함하는 이야기처럼 들려요.
맞습니다. 단순히 개인의 내적 평화를 넘어서 깨어진 세상의 모든 관계를 회복시키는 역할로 자신의 사명을 확장하는 겁니다. 그런데 설교에서는 이 화목을 이루는 방법에 대해 아주 단호한 주장을 펼쳐요.
네. 그 부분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해보죠. 세상도 평화나 화해를 이야기하지만 설교에서는 십자가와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세상은 진정한 화목을 이룰 능력이 없다고 잘라 말합니다.
네.
뭐 탕평책이나 각종 협상을 외치지만 근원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거죠. 부부 갈등이든 노사 갈등이든 국가 간의 갈등이든 근본적인 해결책은 십자가의 거룩한 개입뿐이라고 강조해요.
네, 바로 그 지점이죠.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 설교의 논리, 즉 진정한 화목은 십자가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주장은 다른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 듣기에는 굉장히 배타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네요.
아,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화해와 평화를 위한 노력을 전부 평가절하하는 것처럼 비칠 수도 있고요.
네, 근데 이 설교의 논리를 따라가 보면 세상의 노력이 틀렸다고 말하기보다는 한계가 명확하다고 주장하는 것에 가깝습니다.
한계가 명확하다.
네, 인간의 노력은 결국 각자의 이해관계나 이기심의 벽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는 전제를 깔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는 인간의 영역을 초월한 거룩한 개입이라는 외부적인 요소가 필수적이라고 보는 겁니다.
아, 인간의 선의를 믿기보다는 그 한계를 인정하고 외부의 힘을 구해야 한다. 이런 관점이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그럼 이 모든 변화와 화목을 가능하게 하는 에너지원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설교에서는 그 에너지의 원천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꼽습니다.
이 사랑이 우리를 강권, 즉 강하게 압박하고 이끌어간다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 추상적인 사랑을 아주 재미있는 비유로 설명해요. 바로 천국은행입니다.
아, 천국은행.
우리 각자가 천국은행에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이름의 계좌를 가지고 있는데 이 계좌에서 매일 사랑을 인출해서 써야 한다는 거예요.
아, 그 충전 비유도 재밌었어요. 주일 예배는 대충전, 소그룹 모임은 중충전, 개인적인 기도와 묵상은 소충전이라고요.
네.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고속 충전기에 꽂아서 완충하고 중간중간 보조 배터리로 충전하고 매일 밤 충전기에 꽂아두는 것처럼 계속해서 영적으로 충전하지 않으면 금방 방전된다는 걸 엄청 강조하는 거예요.
네, 사랑이라는 에너지가 저절로 샘솟는 게 아니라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 계속 공급받아야 하는 유한한 자원처럼 설명하는 거죠.
자, 이론은 알겠습니다. 자아의 죽음을 통해 자유를 얻고 새로운 목표를 받아 화목의 직분을 감당한다. 그리고 그 동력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온다.
네.
굉장히 거대하고 솔직히 좀 위협적으로 들리기까지 하는 이론인데요. 과연 이런 개념이 현실 속에서 평범한 사람들의 삶에서 작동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그게 문제죠.
마침 저희 자료에 기독교에 아주 냉소적이었던 의사 한 분의 이야기가 있는데 이분에게는 이 에너지가 과연 어떻게 전달됐는지 한번 보죠.
네, 이분의 이야기는 그야말로 이론이 현실과 만나는 지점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이분은 원래 기독교에 대한 깊은 상처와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상처요?
네. 대학 시절 가장 친했던 친구가 기독교인이었는데 어느 날 그 친구가 너는 믿지 않으니 천국에서 만날 사람이 아니다 라고 말하는 걸 듣고 엄청난 충격을 받은 거죠.
와, 그건 정말 상처가 되겠네요. 단순히 교리가 다르다는 걸 넘어서 관계의 단절을 선언하는 것처럼 들렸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분은 그 친구가 자기 앞에서 천국에서 만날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분짓는 모습을 보면서 깊은 회의감을 느꼈고 그 이후로는 의식적으로 기독교인들을 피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의 삶에 전환점이 찾아오죠.
네, 바로 지금의 남편을 만나면서부터요.
남편이 그때까지 자신이 봐왔던 그 어떤 사람보다 신실하고 올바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기독교인 배타적이고 무례함 이러는 자신의 편견에 균열이 가기 시작한 겁니다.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건 그녀가 교회를 나가기 시작한 동기예요.
동기요?
남편과 헤어질 명분을 찾기 위해서였다는 겁니다.
네. 헤어질 명분이요?
네, 교회에 가서 저 사람과 기독교의 문제점을 찾아내서 이것 때문에 우린 안 되겠다고 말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따라 나섰다는 거죠.
와, 정말 솔직한 고백이네요. 그런데 그 헤어질 명분 찾기 프로젝트가 일 년 반 동안 이어지면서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타난 거죠.
네, 매주 예배에 참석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마음속 깊은 곳에 있던 상처가 치유되는 걸 경험했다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녀를 변화시킨 것이 어떤 논리적인 설득이나 화려한 언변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
한 사람의 삶을 통해 꾸준히 보여준 진실성, 그리고 그 공동체 안에서 느낀 따뜻함이 그녀의 굳게 닫힌 마음을 서서히 녹인 거죠.
지적인 논쟁을 하러 갔지만 정작 마주한 것은 그녀의 상처를 보듬어주는 경험이었던 거네요.
바로 그렇습니다.
저는 이 의사분의 직업과 신앙이 연결되는 지점이 정말 와닿았어요. 난임 부부를 돕는 의사, 그러니까 생명을 다루는 최첨단 과학의 현장에 있는 분이잖아요.
네, 그렇죠.
보통 그런 환경에 있으면 신의 존재를 더 의심하게 될 수도 있을 텐데 이분은 정반대였어요.
맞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직업을 통해 신의 존재를 더 절실히 느꼈다고 하죠. 의학적으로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갖추고 시술을 해도 임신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 반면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 기적처럼 아기가 생기는 경우를 수없이 목격하면서 임신과 출산이 인간의 기술만으로 되는 영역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다는 겁니다.
아, 와.
그래서 이제는 시술 전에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고백을 하게 됐다고 해요. 자신의 직업이 신앙의 증거가 된 셈이죠.
정말 놀랍네요. 상처 때문에 누군가를 의도적으로 피했는데 결국 다른 한 사람의 꾸준한 삶의 태도를 보고 마음이 열리고 심지어 자신의 전문 분야인 과학의 한복판에서 신앙의 이유를 발견했다.
네.
거창한 논리가 아니라 삶과 일상 속에서 일어난 조용한 혁명이네요.
네. 첫 번째 설교에서 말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과정이 이분의 삶 속에 그대로 녹아있는 거죠.
그럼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이 이야기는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훨씬 더 극적이고 말 그대로 생사를 넘나드는 이야기인데요. 북한의 고난의 행군 시기에 태어나 생존이 유일한 목표였던 한 탈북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네, 이 청년의 삶은 그야말로 극한의 연속이었습니다. 열여덟 살부터 십 년간 군 복무를 하면서 그 스스로의 표현대로 인간 병기로 길러졌다고 합니다.
인간 병기.
네, 명령에 절대 복종하고 개인의 감정은 허용되지 않는. 그러다 러시아의 벌목공으로 파견되었는데 거기서 처음으로 통계 없이 자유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자신의 삶의 근본적인 의문을 품게 되죠.
결국 탈북을 결심하는데 그 과정이 정말 영화같습니다. 북한 보위부와 러시아 경찰, 심지어 마피아에게까지 쫓기는 신세가 되죠.
네, 매 순간이 불안과 두려움의 연속이었을 겁니다. 그야말로 세상의 모든 것으로부터 버림받은 기분이었을 텐데요.
바로 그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그의 인생을 바꾸는 결정적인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네, 바로 한국 선교사들이었죠.
선교사들은 아무런 조건 없이 그를 숨겨주고 먹여주고 그가 무사히 한국에 갈 수 있도록 눈물로 간절히 기도해 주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 청년의 고백이 정말 인상적이에요. 그는 그때 생전 처음 느껴보는 평안함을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자신을 쫓는 위협이 사라진 게 아닌데도 말이죠.
네, 공항에서 비행기를 기다릴 때 느꼈던 그 안정감은 평생 처음이었다고 하죠.
그 경험이 그의 세계관을 완전히 뒤흔든 거군요.
그렇죠.
그는 오직 생존 논리와 힘의 논리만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살아왔잖아요.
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억압하고 모든 인간관계는 목적을 위한 수단이었죠. 그런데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는 선교사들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희생은 그가 평생 배워온 세상의 법칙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었던 겁니다.
그에게는 그야말로 신비였겠네요. 여기서 아까 설교에서 나왔던 화목이라는 주제가 다시 등장하는군요.
그렇습니다. 한국에 온 그는 교회를 통해 마음속 깊은 상처와 분노, 방황을 치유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삶에 완전히 새로운 목표에 바치기로 결심하죠.
새로운 목표요.
바로 복음적 평화통일입니다. 개인의 생존을 넘어 민족의 화해라는 더 큰 사명을 발견한 겁니다.
와, 정말 놀라운 변화네요. 개인의 감정이 말살된 인간 병기로 살던 사람이 이제는 민족의 상처를 치유하고 화해를 이루는 일을 자신의 사명으로 삼게 된 거니까요.
네.
이건 단순히 직업이 바뀐 게 아니라 존재 자체가 바뀐 거네요. 설교에서 말한 우주적 용광로라는 거대한 개념이 한 청년의 삶을 통해 구체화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어요?
네. 개인의 치유가 공동체의 화해라는 확장된 예시죠. 그의 삶 자체가 옛 자아는 죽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명제에 대한 살아있는 증거가 된 셈입니다.
자, 정리해보죠. 저희는 오늘 자아의 죽음과 새로운 삶이라는 어찌 보면 굉장히 추상적인 신학적 개념에서 시작했습니다.
네.
그리고 깊은 상처를 안고 살던 의사와 죽음의 문턱을 넘어온 탈북 청년의 실제 삶을 통해 그 개념이 어떻게 생명력을 얻는지 살펴봤습니다.
이 세 가지 자료가 공통적으로 제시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개인의 근본적인 내적 변화는 자기 자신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 화목이라는 외부적인 행동으로 관계의 회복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십자가가 있다.
네, 그 모든 과정의 중심에는 십자가라는 핵심적인 요소가 자리 잡고 있다고 이 자료들은 주장하죠. 개인의 변화가 가정과 공동체, 심지어 국가와 세계의 화해로까지 연결될 수 있는 거대한 비전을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들은 여러분에게 어떤 생각을 남겼나요? 이 자료들은 진정한 화해를 위해서는 세상적인 방법, 즉 협상이나 타협, 이해관계의 조율만으로는 부족하며 십자가의 거룩한 개입이라는 절대적인 요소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신념과 관계없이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봅니다.
네.
당신이 경험했거나 목격한 갈등 속에서 그것이 가족 간의 다툼이든 사회적인 대립이든 진정으로 지속적인 화해를 이루기 위해 반드시 필요했던 타협할 수 없는 단 하나의 요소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